네, 반갑습니다. 대성하이진입니다. 저, 그 오늘은 요 교자상, 우리 전통상들 보통 이제 뭐 제사상으로도 많이 쓰고 이런 거 많이 쓰시는데, 요런 상을 쓰시는 분들 보통 요 교자상 같은 경우는 요런 상들은 대부분 표면이 우레탄 마감이 거의 대부분입니다. 근데 우레탄 마감으로서 좀 시간이 지나면은 뭐 때도 많이 끼고 보시다시피 뭐 상처라든지 이렇게 벗겨지거나, 그리고 뭐 쉽게 쉽게 상처가 납니다. 그리고 이제 집에서 뭐 이렇게 알코올, 소주류나 그런 것들이 좀 묻게 되면은 표면이 벗겨지면서 지저분하게 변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벗겨지거나 굉장히 지저분하게 됩니다. 그리고 오늘은 요 교자상을 요 표면을 이제 일단은 저희들이 방법대로 이제 작업을 해서 벗겨내고 요 위에다가 저희들 유브이 항균 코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 일단은 표면에 있던 우레탄들은 싹 다 벗겨냈는데, 벗겨낼 때는 알코올이나 아세톤을 이용하셔서 어느 정도 벗겨내고, 그리고 사포를 작업하는데 사포는 웬만하면 이런 강한 사포보다는 요 수세미 사포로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안 그러면 이게 색깔까지 다 벗겨질 수가 있거든요. 예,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, 어, 유브이 도료를 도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포가 완료됐습니다. 자, 완료되고 나서 뭐 잘못된 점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히 검수를 하고, 어차피 경화가 안 되니까 자외선 경화가 되기 전까지는. 그리고 지금 작업한 거는 저희들 유브이 항균, 어, 광택이, 고광택 있고 중광택 있고 저광택 있는데 지금은 중광택으로 작업을 한 겁니다. 자, 검수가 끝났으니 이제 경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경화가 끝났습니다. 이렇게 저희들 작업은 경화 끝나면은 바로 그냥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. 뭐 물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 부어도 완전 초발수. 그리고 뭐 혹시라도 뭐 애기들이 뭐 매직, 매직 같은 걸로 이렇게 뭐 낙서를 한다, 장난을 쳤다, 그냥 뭐 바로 지우셔도 되겠지만 바로는 이제 이게 유성이기 때문에 안 지워지는데, 그냥 집에 있는 아세톤이나 알코올 같은 걸로 그냥 쓱 지워버리면 그만이에요. 그러니까 집에 뭐 페인트라든지 뭐 다른 게 묻는다 하더라도 알코올이나 아세톤으로 그냥 지우시면은 아무리 강력한 뭐 오염물질이 묻는다 하더라도 그냥 요 표면에는 이상이 없이 그냥 지울 수가 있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가 똑같은 브러쉬입니다. 이런 브러쉬 정도로는 상처가 나지 않아요. 이렇게 하면은 이런 전통 교자상 같은 경우에도 뭐 굉장히 오랫동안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